예위기 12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일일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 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필에뵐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33일을 지내야 산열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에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일에 동안 부정하리니 의경할 때에 같을 것이며 자녀리가 깨끗하게 되면 6 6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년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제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해망문 세자장에게로 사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우 앞에 들려서그여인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사녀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하는 여인에 대한 글입니다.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 되비 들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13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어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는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개아들 그 중한 제사장에게로 데려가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병을 진찰할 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혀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에 색점이 희나 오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1회 동안 가두어 둘 것이요며. 1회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그가 보기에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그이 그를 또 1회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1회 만에 제사장이 또 진찰할지니 그 환부가 옅어지고 병색이 피부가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것이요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 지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임이니라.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휘어지고 거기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은 즉 가둬두지 않을 것이며 제사장이 보기에 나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생하였으되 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펴졌으면 그가 진찰할 것이요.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펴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휘어진 자인 즉 정하거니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사를 보이면 그는 부정한즉. 제사장이 생사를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사를 부정한 것인지. 이는 나병이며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휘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휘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초에 흰 점이 돋나 이고 불구스로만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그 털이 희면 그를 그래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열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래 동안 가둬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퍼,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그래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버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 것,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되었는데 그된 곳에 불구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색점에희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오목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흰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얇으면 그는 그를 이회 동안 가둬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이 을 그를 진찰할 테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고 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얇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이 민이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가 피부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눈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우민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병이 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의 우미 환부보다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옴 환자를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서 누르스만 털이 없고 피부보다 오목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를 밀지, 밀지 말 것이오. 제사장은 옴 환자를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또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보다 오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것이요 그는 자기 옷을 빨아서 정하게 하려니와. 하려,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더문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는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색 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하니 그 피부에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생 발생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한이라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미 대머리니 정하리니 그러나 대머리나 이미 이마 대머리가 애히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나병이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합니다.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그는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또든 색점이 희고 불그스름하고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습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미듭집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오. 병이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지 혼자 살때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만일 의복의 나벽 생점이 발생하여, 터롯에나 배옷에나 배에 털에 나래나 지에나 옷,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으되, 그 의복에나 가죽에나 그 나래나 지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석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오 제 사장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이래 동안 간직하였다가 이래 만에 그 색점을 살피니 그 색점이 그의복의 날이나 실에나 나 주개나 가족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 나병이다 그것이 부정함으로 그는 그 색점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뱀 날이나 시나 모든 가족으로 만든 것을 불살했지니 이는 악성 나병인즉 그것을 불살을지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그의 날에나 나 시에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명령하여 그 색점이 있는 것을 빨개하고 또 이랫동안 간직하였다가 그 빵꽃을 불치니 그 색점의 빛이 변하지 아니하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부정하니 너는 그것을 불사르라. 이는 거죽에 있든지 속에 있든지 악성 나병이니라. 반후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열보면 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에서나 시에서나 그 색점을 찾아 버릴 것이요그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재반하는 것이니, 너는 그색점 있는 것을 불사를 찌니라내가빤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그 색점이 벗겨졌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리라이는터옷에나배옷에나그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나병 발생한 나병 색종이 정하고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교례이라 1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에 규례는 이러하니 곧 사람의 나, 사람을 제사장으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증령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는 그 환자에서 있던 나병 환자가 나왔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새 하나는 흐르는 물위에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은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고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우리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래레에 머물 것이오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무슨 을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 흠없는 어린 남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십분의일삼 에바에 기름 섞은 소재물과 기름 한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한을 받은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우 앞에 두고 어린 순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록과 를 울러 속건제로 들이대 여우 앞에 흔들어 요제로 삼고 그 어린 순양 거룩한 곳에 곧 속제자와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제자물과 같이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리치는 진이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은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또한 룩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가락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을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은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곡 속 권제물.레 피비에 바를 것이며.아직도 그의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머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또 제사장은 속죄자를 들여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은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재단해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그래하면 그가 정결하리라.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순양한 마리와 소재를 위하여 고운 가루 10분의 1에바에 기름을 섞은 것과 기름 한 룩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둘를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 날 여덟째 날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망문 여호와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속건제의 어린 양과 기름 한 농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유제를 삼고 속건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물에 피를 가져다가 장결함을 받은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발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왼쪽 손가락에 따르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찍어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그 그 손에 기름은 제사장의 정결함을 받은 자의 오른쪽 깃뿌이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과 곧 속건제의 피를 바른 곳에 바를 것이며, 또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발라 여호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며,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들이대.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 앞에 속지할지니 나병환자로서 그 정결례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교례가 그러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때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색점이 색점을 발생할 것 같거든 그집 주인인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이를, 알리기를 그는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것이오 제사장은 색점을 보러 가기 전에 그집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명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집 밖으로 나와 그 집을 이래 동안 폐쇄하였다가 이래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펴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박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은 성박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을 그 돌을 대신하여 파며 다른 흙으로 집에 발을 냈지니라. 돈을 빼내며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제, 집에 재발하면, 제의을금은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라병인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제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박 부정한 곳으로 내어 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그의 집에서 먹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있는 색점이 나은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기 위하여 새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새 하나를 위하여 물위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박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성결하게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곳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에 부정하고 어느 때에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아멘.